반갑습니다. 진영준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걸 알아볼게요. 모든 정글 챔피언의 최소 인분과 최대 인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자크라는 챔피언을 하는데 이 챔피언으로 최소 몇 인분까지 할 수 있을까? 최대 몇 인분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알면은 뭐가 좋을까요? 바로 그게 좋습니다. 친구들끼리 딱 게임을 합니다. 근데 우리 친구가 정글을 처음 하는데 정글로 보내야 돼. 아, 그러면은 진영준이 알려줬던 대로 최소 인분이 제일 높은 챔피언을 시켜야겠다. 야, 이 챔피언에 최소 일 인분은 한다. 이런 걸 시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어림잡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뭐 정글에서 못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은 뭐 최소 일 인분은 할 수 있다 그래서 아무무를 시켰는데 카정에 약하기 때문에 막 카정을 들어온다든지, 초반에서 중반으로 넘어가면서 많은 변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물론 포함은 하겠지만 조금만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중후반에서 이 챔피언으로 얼마나 몇 인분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초점을 맞출 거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적당히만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아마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이게 최소 몇 인분이다 보니까 와, 최소 영 인분 하는 새끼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챔피언은 없습니다. 사실은 존재 자체가 이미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아무리 상대가 못한다고 한들 얘를 잡느라고 스킬을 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영 인분은 없고요. 물론 그것도 제외하겠습니다. 그냥 막, 막 던진 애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자크를 잡고 계속 이니시만 걸어. 이건 미친놈이잖아요. 이건 사람으로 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던지는 경우는 제외하겠습니다. 자, 우선 탱커, 이니시 챔피언들을 먼저 알아볼까요? 자, 람머스, 아무무, 뽀삐 이 세 챔피언은 동일합니다. 얘네 셋은 최소 영 점 팔 인분 정도 할 수 있고요. 최대 일 점 사 인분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이의 배수로 끊을게요. 뭐 뽀삐가 일 점 사 인분까지 할 수 있다고 해서 뽀삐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 데려와가지고 시키면 안 되겠죠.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제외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이에요. 람머스 같은 경우는 오더 내리기도 참 쉽고요. 정말 쉬운 챔피언입니다. 그냥 떼굴떼굴 굴러가서 갱 가고, 그냥 갱도 정말 쉽죠. 그냥 달려가가지고 도발 걸고 너무 쉬워요. 한타도 뭐 그냥 물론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적당히 잘 굴러가서 도발만 걸면 됩니다. 뭐 궁극기만 살짝 변수가 있을 수 있겠지만 너무나도 쉽고 누구나 잘할 수 있는 챔피언이라는 거. 자, 아무무도 마찬가지죠. 물론 붕대를 너무 못 맞추거나 아니면 뭐 궁을 완전 이상하게 삑사리 내거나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지만 궁극기 삑사리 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고요. 붕대를 잘 못 맞추는 경우겠죠. 그래서 람머스 궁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 생각해서 그나마 최소 영 점 팔 인분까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 뽀삐입니다. 뽀삐로 못할 만한 상황이 거의 없어요. 뭐 거의 다 잡은 거를 궁으로 날려버린다? 아, 물론 굉장히 많이 보긴 했지만요. 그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거의 대부분 벽궁을 잘 못하는 경우, 그 정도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뽀삐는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꽤 잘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뽀삐는 람머스 아무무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는 있어요. 한 일 점 오 인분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이의 배수로 끊기로 했기 때문에 그냥 일 점 사 인분까지 하는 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누누는 람머스와 같습니다. 사실 누누랑 람머스는 거의 똑같은 챔피언이죠. 단지 차이점은 람머스는 지가 굴러가고 누누는 굴리는 게 따로 있죠.
그거밖에 차이가 없고요. 거의 비슷한 챔피언입니다. 자, 그리고 자크 세주아니인데요. 이 챔피언들은 그냥 존재 자체가 너무 든든하고 너무 좋죠. 자크도 이상하게 거는 게 아닌 이상은요, 그냥 먼저 들어가기만 하면은 웬만하면 일 인분입니다. 세주아니도 마찬가지고요. 세주아니는 뭐 이 스택 뜨는 거 나오면은 그냥 E 써주고 그 정도만 해줘도 사실 일 인분이 되거든요. 대신 세주아니는 여기서 조건이 좀 붙습니다. 그래도 우리 팀에 좀 근접이 있어줘야겠죠. 자크랑 세주아니는 훨씬 더 인분이 높고요, 다른 챔피언들보다. 자, 그리고 마오카이입니다. 마오카이는 영 점 이 인분이 낮지만 영 점 이 인분이 높죠. 왜 이렇게 되냐면은요, 마오카이는 궁극기를 되게 못 쓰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Q 스킬로 아, 아리가 딱 매혹을 던졌는데 Q로 밀쳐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오카이라는 챔피언이 생각보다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지는지가 조금 어려워요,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 점 육 인분으로 썼고요. 근데 이 챔피언을 잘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미쳤죠, 그냥. 모든 스킬을 Q로 끊습니다. W로 모든 스킬을 피해요. 그리고 궁극기는 딸칵, 개사기 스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챔피언은 잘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잘할 수 있다. 제가 이거 잘하고 싶으시면은 제 영상 보라고 했었죠. 정말 좋은 챔피언이라서 일 점 팔 인분까지 할 수 있다고 적어놓았습니다. 자, 에이피 챔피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거는 그라가스랑 럼블입니다. 이 두 챔피언은 영 점 육 인분에서 일 점 사 인분까지 할 수 있어요. 물론 이 두 챔피언은 잘 크면은, 물론 에이피 챔피언 통틀어서입니다. 다 잘 크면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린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컸을 때를 말합니다. 뭐 이블린으로 이십 킬 먹었으면은 뭐 삼 인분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일반적인 상황이니까. 자, 그라가스 럼블 못하기가 그렇게까지 쉬운 챔피언은 아닙니다. 그라가스로 뭐 진짜 이상하게 궁극기를 던지지 않은 이상은 웬만하면 일 인분이 되는 챔피언이라서 최소 영 점 육 인분이고요. 럼블 같은 경우도 괜히 진입 타이밍을 잘못 잡거나 열 관리를 잘못하거나 산불을 내거나 그런 경우 아니면은 엔간하면 일 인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챔피언들은 제가 영 점 육 인분 최소값으로 나왔고요. 대부분 한타가 좋은 챔피언들이라 일 점 사 인분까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다음 챔피언들입니다. 최소 영 점 사 인분밖에 못하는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다이애나, 릴리아, 앨리스입니다. 얘네는 최대 일 점 사 인분까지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낮을까요? 얘네들은 잘못 진입하면은 그냥 터져버립니다. 다이애나는 그냥 챔피언이 구리고요. 릴리아 같은 경우는 괜히 궁 한번 잘 긁어보려고 실수로 조금 더 진입했다가 쉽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앨리스도 마찬가지고요. 괜히 실수 한번 삐끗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죽죠. 대신에 이 세 챔피언도 장점이 있습니다. 다이애나도 궁대박 노릴 수 있고요. 릴리아도 궁대박 노릴 수 있고요. 앨리스는 고치 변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있다고 하더라도 확률이 좀 낮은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인분은 겨우 일 점 사 인분입니다. 솔직히 이것도 조금 높게 준 감이 없잖아 있어요. 사실은 거의 일 점 이 인분에서 일 점 삼 인분인데요. 뭐 이 정도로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변수가 크게 나오니까요. 뭐 럼블궁 같은 경우는 대박을 친다고 해도 막 완전 게임을 뒤집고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다이애나, 릴리아궁은 완전 한타를 뒤집기 때문에 그나마 적당히 그냥 잘 잰 결과 이 정도로 나왔고요. 자, 에코 이블린입니다. 이 두 친구는 최소 영 점 사 인분, 최대 일 점 사 인분입니다. 얘네들도 괜히 잘못 진입했다가 궁 잘못 쓰고 터지는 경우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리고 잘 큰 게 아니라면은요, 사실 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입각도 너무 난이도가 높고요. 그래서 이 챔피언들은 공통적으로 킬을 많이 먹어야죠. 그래야지 이 인분, 삼 인분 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은, 어, 진짜 캐리하기 쉽지 않은 챔피언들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요. 자, 탈리아도 최대 일 점 사 인분이지만 얘는 최소값이 영 점 육이에요. 왜냐? W랑 E가 변수가 너무 많아요. 뭐 Q는 그렇다 치고 궁극기도 그렇다 치고 W 탁탁 이렇게 막 올려치는 거 있죠? 그리고 장판 까는 거. 이 두 스킬이 최소 일 인분의 역할을 되게 많이 끌어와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리아 이 챔피언은 최소 영 점 육 인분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에이피 챔피언들 중에서 제일 좋은 챔피언들입니다. 최소 영 점 팔 인분, 최대 일 점 팔 인분까지도 가능한 아주 사기 챔피언들 가져왔는데요. 이 세 챔피언은 쉬바나, 카서스, 피들입니다. 쉬바나는요, 뭐 탱을 가실지 에이피를 가실지 모르겠지만 최소 일 인분 하기가 너무 쉽죠. 그냥 챔프 자체가 너무 세요. 예, 맞다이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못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실제로 킬을 많이 먹고 캐리를 할 때는 어, 이거 상상이 안 됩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꽤 좋은 챔피언이라서 뭐 탱을 간다고 해도 혼자서 두 명 상대하는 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상황이고요. 그리고 카서스랑 피들 뭐 말해 뭐합니까? 둘 다 거의 일 인분 왕이죠. 심지어는 이 인분, 삼 인분 하기도 너무 쉽습니다. 피들 대박궁 그냥 게임 끝나죠. 카서스 궁극기? 와, 제일 좋은 궁극기죠 거의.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챔피언들은 웬만하면 일 인분 하기가 쉽다. 그리고 피들스틱 같은 경우도요, 좀 숨은 다음에 궁극기를 쓰면서 튀어나오는 챔피언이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숨어 있다가 궁 쓰면 됩니다. 이걸 누가 못해요? 이건 고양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인분 많이 줬고요. 자, 그리고 사일러스, 이 챔피언도 에코랑 이블린이랑 같습니다. 못하면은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못할 수가 있는 챔피언이고요. 아, 근데 사일러스는 솔직히 에코 이블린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그렇게 좋은 챔피언이라고 평가하진 않습니다. 예, 근데 에코 이블린보단 나아요. 그리고 최대 인분도 되게 적죠. 이 챔피언은 잘 크면 정말 좋은 챔피언이지만 이건 일반적인 상황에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이 챔피언도 낮게 평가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번입니다. 아이번은 야, 최소 일 인분입니다. 그냥 이 챔피언이 존재하는 것부터가 이미 일 인분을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유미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최대 인분이 일 점 이 인분 밖에 안 됩니다. 아이번으로 아무리 잘해도 팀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장단점이 좀 있는 그런 챔피언이죠. 자, 니달리입니다. 니달리는 최소 영 점 육 인분에서 이 인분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실력에 따라서요. 근데 이 챔피언 사실은 최소 인분 더 낮추고 싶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멀리서 창만 던지고 힐만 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돼요. 근데 괜히 이 챔피언 들고 깝치는 애들 있죠.
걔네 때문에 낮추고 싶었는데 일단 참겠습니다. 사실 걔네들까지 치면은 사실 영 인분이에요. 그리고 최대 이 인분인 이유는 이 챔피언을 잘하게 되면은 사실은 뭐 한도 끝도 없죠. 예, 물론 여러가지 따져봐야 될 건 많겠지만 실력으로 잘하면은 예, 충분히 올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챔피언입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제가 지금까지 관전 피드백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그 니달리 유저분들 중에서 일 점 이 인분 이상 하시는 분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특이한 케이스예요. 이 인분까지 가는 거는 거의 대부분 사실은 일 점 이 인분이다. 아무리 잘해도. 자, 이제 나머지 모든 챔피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빨리 갈까요? 자, 렉사이 영 점 사 인분에서 일 점 사 인분입니다. 렉사이는 정말 잘하기 어려운 챔피언입니다. 한타가 너무 어려워요, 특히. 물론 솔랭에서 정말 좋은 챔피언인 것도 맞고요. 갱킹이 정말 좋은 챔피언은 맞지만 한타 이런 부분에서 되게 잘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제 이번 영상은 약간 한타 중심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다고. 그렇기 때문에 렉사이는 낮게 줄 수밖에 없었네요. 자, 리신입니다. 영 점 팔에서 이 인분입니다. 리신은 못하기가 쉽지가 않은 챔피언이에요. 그냥 아, 나 인섹킥 해야지 이러면서 무슨 생쇼하고 이상한 말도 안 되는 거 하고 그러지만 않으면은 너무 좋아요. 그냥 사실 음파 맞추고 들어가도 뭐 빠져나가기도 참 쉽고요. 챔피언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물론 제가 봤을 때는 리신을 영 점 사 인분처럼 하실 분들이 여기 너무 많거든요. 그래도 이 챔피언 자체는 너무나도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현재도 그렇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냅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니달리보다 이런 챔피언을 더 추천해드리는 거죠. 자, 그레이브즈 영 점 육에서 이 인분입니다. 그레이브즈는 리신보다 조금 낫죠. 안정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도 도주기가 너무 많고요. 저항력이 오르는 패시브도 있고요. 원딜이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뭐 평타 몇 번 정도 때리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잘 죽지 않는다는 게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잘하면은 사실 한도 끝도 없죠. 자, 그리고 킨드레드 영 점 사에서 이 인분입니다. 킨드레드는 그보다 좀 더 안정성이 떨어지죠. 확 물리면은 괜히 혼자 궁 쓰고 죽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물론 잘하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걸 낮게 줬습니다. 자, 자르반 바이 녹턴입니다. 영 점 육에서 일 점 육 인분이고요. 이 챔피언들은 잘하기가 정말 쉬운 챔피언들입니다. 근데 물론 숙련도가 정말 많이 필요하고 이상하게 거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제가 영 점 육으로 한 거고요. 웬만하면은 잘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일 점 육 인분으로 한 겁니다. 상대도 웬만, 웬만하면 잘 못할 거 아니에요? 물론 상대가 나보다 잘한다면은 일 점 육 인분은 절대 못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영 점 육에서 일 점 육 인분 애들이 더 있어요. 신짜오랑 벨베스인데요. 얘네들은 아까 제가 말했던 세 개보다 더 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최소 인분은 아마 영 점 오 정도로 좀 더 낮을 거예요. 근데 최대 인분은 일 점 육보다 조금 더 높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영 점 육보다 내려가고 일 점 육보다 올라가는 건 아닌데요. 좀 더 높은 지점에 있을 확률이 높고 좀 더 낮은 지점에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조금 더 폭이 넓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헤카림 영 점 육에서 일 점 사 인분입니다. 이 챔피언이 낮은 이유는 그냥 이 챔피언이 구려서 그렇습니다. 뭐 언젠간 좋아지겠죠. 자, 그리고 그림자 암살자 영 점 사에서 이 인분입니다. 정말 잘하고 왔다 갔다 거리고 캐리하기도 쉽지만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죽을 확률도 높습니다. 다르킨 영 점 팔에서 일 점 육 인분입니다. 안정성 굉장하고요. 스킬 못 맞출 확률 거의 없고요. 그냥 계속 비비기만 하면 되니까 궁극기 뭐 그냥 적당히 대충 써도 거의 잘하기 좋은 챔피언입니다. 그럼 뭐 일반적인 케인은 몇 인분이라고 하기가 조금 그렇네요. 한타가 잘 안 나가지고. 자, 마스터이 영 점 사에서 삼 인분입니다. 제일 잘하기가 쉬운 챔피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친구 네 명, 제일 못하는 네 명을 데리고 게임을 해야 돼요. 근데 내가 무조건 캐리해야 된다. 마스터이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삼 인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요. 못하기도 정말 쉬운 챔피언이다. 자, 비에고 영 점 육에서 이 인분입니다. 비에고도 마이 같은 챔피언이랑 비슷하지만 훨씬 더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놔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이 어느 정도 누굴 점사를 해준다든지 패시브를 활용할 수 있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최대 인분은 낮췄습니다. 자, 카직스 브라이어입니다. 특히 저 티어에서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챔피언들이에요. 그래서 영 점 사 인분까지 낮췄지만 사실 이 정도로 나오진 않고요. 대체로 일 인분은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도 많이 못하거든요. 진짜 못하는 사람 때문에 이렇게 낮춰놓은 겁니다. 캐리력이 어느 정도 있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일 점 육까지 올려놨고요. 자, 오공입니다. 영 점 팔에서 일 점 육 인분이에요. 근데 지금 이 챔피언은 좋지가 않아요. 지금 이 영상을 올린 시점에서는 이 챔피언이 좋지는 않지만 뭐 또 금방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높게 평가했습니다. 자, 트런들, 워윅, 우디르입니다. 얘네들은 영 점 육에서 일 점 사 인분입니다. 이 챔피언 뭐 적당히만 해도 좋은 챔피언이라서 높게 준 것 같고요. 뭐 우디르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한 이쯤 될 거예요. 자, 샤코 영 점 이에서 일 점 육 인분입니다. 이 챔피언 진짜 못하기가 너무 쉬워요. 자, B급만 해도 망하는 경우도 많고요. 아무리 잘 커도 망하는 경우도 많고요. 한타에서요. 그래서 제일 낮게 준 챔피언입니다. 이 챔피언이. 물론 어느 정도 킬 좀 먹고 무난하게만 해도 뭐 일 인분은 하겠지만 진짜 못하기가 쉬운 챔피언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 못하는 사람도 많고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물론 조금 의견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제가 막 영 점 육오 인분, 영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놔두기에는 너무 복잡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대충 이렇다 라는 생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